화재 등 재난 시 대응 및 피난을 위한 평소에 소방시설의 설치 및 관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거주인은 어느 위치에서건 양방향 피난이 가능하여야 하며 피난 계단이든 적응성 있는 피난기구든 이용자의 특성에 맞는 피난기구가 미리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피난기구의 유지관리를 평소에 철저히 하여 유사시 사용하는 데 지장이 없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평상시 이 피난기구를 가지고 실제처럼 반복 훈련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다 하겠습니다. 우리 사회복지시설에 적응성이 있는 피난기구의 종류별 구조, 특징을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각 시설에서는 잘 살펴서 우리 건물 구조, 건축 위치, 환경, 그리고 거주인의 특성에 적합한 피난기구를 잘 선택하여 설치하여야 하겠습니다. 사회복지시설의 다섯 개 거주시설 분류에는 장애인 거주시설, 노인 요양시설, 아동복지시설, 어린이집, 정신보건시설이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각 시설별로 화재 등의 재난 시 거주인과 근무자가 어떻게 화재 상황을 전파하고 초기소화에 임하며 안전하게 피난하고 상황을 종료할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각 시설에서는 화재 발생 시점이 야간인 경우와 주간인 경우, 그리고 시설의 거주인이 자력으로 피난이 가능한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핵심 사항을 토대로 상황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가 발생하면 최초 발견자는 신속하게 육성과 근처 발신기의 버튼을 누르는 등의 방법으로 화재 발생을 건물 내 사람들에게 알립니다.
이 층 중앙식당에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근무자가 비상방송을 할 수 있어 화재 위치, 상황 등을 구체적으로 알리면 피난 및 대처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위소방대 임무에 따라 화재 진압반은 화재를 진압해 주시고 대피 유도반은 어르신을 안전한 장소로 대피 유도 바랍니다.
일일구에 신고하는 것도 긴급시엔 쉽지 않습니다. 평소 연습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자, 예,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주소는 마포구 성산이동 삼십팔 다시 이 번지 화재가 발생하였습니다. 긴급히 그 출동 바랍니다.
화재가 상당 부분 진행된 때에는 무조건 거주인의 피난을 우선 시행해야 하지만 화재 초기에는 투척용 소화기, 분말 소화기로, 그리고 근무자가 여러 명일 경우 소화전을 가지고 소화에 임합니다. 이 경우 각 소화기구의 특성에 맞는 평소의 사용 요령 습득 및 반복 훈련이 중요합니다. 피난 시 무엇보다 거주인과 같이 생활하는 근무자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화재 발생 장소를 피해 안전한 방향으로 피난 안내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피난 시에는 조용하고 천천히 안내해야 이 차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든 양방향 피난 방안을 강구해 놓아야 합니다.
시설에는 평소 보안을 위해서 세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카드를 대고 카드를 대고 출입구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네, 이렇게 이용하지만 비상시 화재가 발생했을 땐 화재 감지기 신호에 의해서 자동으로 락이 풀리도록 문 시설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기관에서도 이런 장치가 꼭 있어서 보안과 함께 재난에도 대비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하겠습니다.
이번 요양센터에는 어, 아령 수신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시설의 각 위치를 표시해주는 모자이크 판넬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 말씀을 드리고 이 시설들하고 이렇게 차이는 있지 않으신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훌륭하시고요. 어, 그리고 또 어, 그 몇 분 안 되는 분들이 이뿐만 아니라 자력 피난이 거의 불가능하시다 이런 그런 어, 조언을 얻고 하기 때문에 저희가 또 관계로의 말씀을 좀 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